형제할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에는 문도 정글입니다. 이 녀석들이 감히 제라스 서폿으로 인베를 들어와? 지금 상대 조합을 보시면은 아주 건방지게 AP를 3명이나 뽑았어요. 다이애나랑 얘 왜 이러죠 얘네? 일단 와드 안 박았다. 그리고 다이애나가 모습을 아주 건방지게 저기다 보여준다는 것은 저에게 자기 신의 블루를 다 먹으라는 뜻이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로스 이미 솔방울탄을 펜테온이 밟고 갔네요. 아, 이제 나온 거구나. 여기서 숨어있다가 다이애나의 정글 다 뜯어먹을 거예요. 판테온이 봐주고 있더라도 내가 27초에 넘어가면 30초까지 봐주는 미치광이는 없거든요. 지금 넘어가서 바로 이렇게 뭐야, 갱플랭크 조금만 깜짝이야. 이 사람 이렇게 착해. 필요 없어 형. 이런 식으로 멍청한 저희 이상한 짓을 하려고 했던 다이애나들은 어차피 풀캠충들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정글 뜯어줘야 돼요. 열을 잔뜩 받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문도 같은 경우에는 정글이 워낙에 빨리 도는 챔피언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게 되면 굉장히 상대 정글을 말리게 할 수 있거든요. 전 바로 기분 좋게 레드 먹으러 갈게요. <clears throat> 와드까지 다 박아놨기 때문에 이후에 다이애나의 동선도 쉽게 확보가 됩니다. 이러면 다이애나 멘탈 나가거든요. 다이애나 같은 녀석들 상대로는 풀캠을 하게 내버려두면 안 돼요. 열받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써주고 이런 식으로 바로 칼라브리까지 순식간에 먹어주고요. 그렇죠. 대신 다 부들대면서 들어오려고 하죠. 여기서 다이애나 찢어버릴게요. 일로 와. 이걸 피해? 맞았죠? 맞았죠? 얘부터 죽여버리고 바로 다이애나까지 넘어가서 이런 식으로 찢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초반에 동선 아주 역겹게 짜가지고 멘탈이 나간 다이애나 요리해서 먹는 겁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다이애나는 죽었다가 bottom으로 뛸 수밖에 없으니까 bottom에다 back ping 넣어주고요. 전 바로 기분 좋게 여기서 청갑옷 하나 더 사서 아래쪽으로 뛰는 거예요. bottom 바위게는 그냥 줘야겠다. 벨코즈한테도 밑쪽에 back ping 찍어주고 아래쪽으로 달릴게요.
솔직히 다이애나나 비에고 같은 챔피언들은 진짜 무지성으로 풀캠 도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혼을 내줘야 돼요. 너무 건방진 녀석들이거든. 다이애나가 밑에 바위게 먹고 있겠죠? 그럼 바로 무시하면서 아래쪽에서 또다시 정글 먹어줘요. 이미 캠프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급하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거 먹어주고 심심하면 bottom 한번 들러도 되는데 타이밍이 나쁘지가 않죠? 바위가 남아있네요. 그럼 나 바로 들어가야죠 이거. 다이애나는 바위를 포기하고 지금 갱을 가려고 했죠. 정신이 나간 녀석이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잡을게요. 이거 잡은 거라서. 그렇죠. 결국 대가리를 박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게임이 터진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여기서 아래쪽 바위게 먹고 다이애나가 새로 나온 칼부를 바로 샘초주로 바로 달려요. 왜냐면 미드 라인 푸시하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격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게 문도 박사가 진짜 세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데기로 만드는 거예요. 이것도 내 거야 이 자식아. 이제 슬슬 빼자. 지원이 올 것 같으니까. 미쳤니 너? 미쳤어? 미쳤어? 뒤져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걸 너도 이거나 먹어 이 자식아. <laughs> 아주 열받게 해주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귀여운 문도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 바로 용까지 꺼내가지고 먹어버리죠. 정말, 정말 귀여운 문도 박사거든요. 이거 만약에 제가 스틸 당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야. 벌써 보이네요. 순식간에 메타 터트리는 방법이거든요 이게. 정글 할 때는 항상 머리를 끝까지 써야 돼요. 머리를 미친 듯이 쓰면은 상대방은 뭘 할 수가 없거든요. 상대 이거 정글은 지능 싸움이기 때문에 상대 정글러의 지능을 완전히 파괴하는 겁니다. 동선은 이미 제가 다 읽고 있죠. 이렇게 되면 다이애나 위쪽 정글 먹고 top 쪽으로 갈 확률이 높으니까 top에다 백핑 한번 넣어주고, 그쵸, bottom은 이미 아까 제라스 플까지 빠진 상황에서 이미 구도가 끝난 상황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아, 잠깐, 너무 너무 터져버렸나? 게임 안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애나 4레벨이라서 죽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판테온이 궁이 있긴 하다. 난 다이애나 블루 들어갈게. 이것도 동선 어디로 짤지 모르겠는데 일로 들어오면은 그냥 내가 먹어버릴 거야. 어쨌든 이 녀석의 블루는 제 거예요. 그쵸, 성장이 안 됐기 때문에 억지로 미드를 먹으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이미 너의 블루는 내가 먹어버렸다. 그다음 나 바로 스무스하게, 여기 역겨운 위치에 핑와를 박아놨었구나. 근데 이거를 내 모습이 보였는데도 빵태온이 싸워주고 있네. 그니까 빵태온 죽여버려야죠. 빵태온 마음이 급하죠? 그래서 죽여버릴게요. 아, 잘 튀었네. 다이애나 너무 불쌍하다. 밑에 오브젝트도 없는데. 상대가 근데 아직 게임 하는 것 같으니까 좀 열심히 할게요. 다이애나 같은 챔피언 뽑는 사람들 너무 솔직히 너무 얄미워요. 진짜 그냥 정글 빠른 챔피언을 뽑으려고 하는데 공격적인 엿을 한번 먹여줘. 얘들 전령 치면 이제 상대 또 다 메타 나가는 거예요. 어차피 판테온 저 받아먹어야 되고 판테온이 나 방해하려고 해봤자 약해 터지는 흠락방태온은 솔직히 너무 약하거든요. 바로 이거 먹어주고요. 벨포지 이제 여유가 넘쳐서 날 도와주러 오죠. 게임이 너무 편하거든. 다이애나 위치 다 찾아주면서 너무 편하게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먹어주고요. 이제 집에 갔다가 저는 여기서 밑에 정글을 먹으러 갈게요. 핑와 살게요. 이거 신발이 제가 이거 여기 이 와중에 마법의 신발로 욕심까지 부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대 bottom은 이제 레오나 궁 돌 때마다 그냥 죽어야 되거든요. 저게 제라스는 서폿은 초반에 죽으면 안 돼요. 풀 빠지고 이러면은 그냥 그 순간 게임 망한 거거든요. 이제 알아서 냅둬도 라이너들이 너무 편할 거야. 아, 왜 안 생겼지? 레나 어떻게 6을 찍긴 했네. 뭐야, 저래도 내 건 아니겠지 설마? 내가 방금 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탑. 이 게임이 이렇게 되면 끝날 수밖에 없어. 이제 나 막 들어가도 돼. 저 지금 무적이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페블만까지 나왔고. 이런 데다가 핑 하나 박아주면 이제 꼼짝 못하거든. 유리할수록 공격적인 위치에다가 핑 하나 박아주고 상대를 완전 완벽하게 요리해야 됩니다. 제라스 이로 지나갈 것 같은데 한번 귀여운 짓 좀 해볼까?
지나가는 제, 다이애나 여기 있네요. 오, nice. 오, yes. 이런 식으로 개 패듯이 패주고요. 여기서 가둬놓고 가두리 양식으로 바로 기분 좋게. 오, 퍽. 오, 오, 오. 이미 게임이 터져버렸죠? 상황을 다 만들어놨죠? 뒤져. 이런 식으로 마지막 시칼로 마무리해주고요. 얘도 뒤졌어요. 뒤지세요. 이런 식으로 게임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무슨 타이밍에 뭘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15분 썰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 와중에 나이스. 바로 bottom 타워 부셔버린 다음에 여기서 그냥 집에 안 가요. 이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갈 수 없죠. 바로 이렇게 밀어주고 이 다음에 용을 먹을 거예요. 상대가 받아먹으려고 할 때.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와드 하나 박아놓고 가서 먹을게요. 이거 후반 조합도 우리가 더 좋아 보이는데 진짜 상대편 그냥. 근데 이게 문도가 진짜 정글이 진짜 좋아요. 정글 속도도 진짜 빠르고 어디든지 시작할 수 있는 데다가 이제 불팀 먹을게요. 워낙 유리해가지고 이제는 뭐 해줄 거 다 해줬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워낙에 정글 속도도 빠르고 도전 능력도 좋은데다가 초반부터 세거든요. 초반 기여도도 좋고. 내 정글 쪽 정글 들어왔다. 이거 들어가 볼게요. 혹시 내 거 빼먹고 있나? 다이. 그러니까 왜 대놓고 그렇게 인베 이상하게 들어와. 모르는 모든 게 다 심리전이란 말이야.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 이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 저기 뭐하죠 이 자식들. 오늘 잔뜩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다 죽여버릴게요. 1대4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부터 뒤져. 그 다음 얘들 시카를 대가리에다가 맞추면은 난 CC를 무시하는데 미안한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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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라고요. 일로 오시라고요. 일로 와. 이런 식으로 다 찢어버리는 겁니다. 다이나의 블러가 나왔죠? 근데 여기서 집에 가네요. 이거 맞아 이 녀석아. 핑하를 박아놨었네. 이미 뒤졌죠? 갱플랭크 궁에 죽었네요. 바로 블루 또 빼먹어주고요.
네, 바로 여기로 내려가서 이건 없네. 4,000원이나 있네. <laughs> 헤르메스 가면 이제 제가 여기서 정복자 강인함 들고 와가지고 진짜 개노답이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그다음에 이제 정령 영상 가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AP를 저렇게 3명 이상 뽑잖아요. 진짜 문도 박사를 뽑으면은 진짜 지옥이에요. 저거는 초반부터 문도 박사를 못 이기는 데다가 AP 챔피언들은 갈수록 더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진짜 문도 박사가 AP 챔피언들 상대로는 진짜 좋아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특히 다이애나 같은 애들 나오면은 개꿀이에요. 이렇게 카정 가가지고 이득 안 보고 시작해도 어차피 똑같이 정글 먹어도, 이거 top 커버 좀 갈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정글 먹어도 제가 정글 속도 안 밀리거든요. 문도도 정글 속도 최상급이라서. 나 너무 괴물이라서 건드릴 엄두도 안 나지. 너무 역겹죠. <clears throat> 땅굴에다가 와드 하나 박아놔야겠다. 녀석 여기서 뭐하지 혼자서? 근데 이거는 타워가 좀 세져가지고 이 녀석이 2로 댐감할 수 있어가지고 같은 편 불러가지고 다이브 쳐야겠다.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돼버렸네. 킬 양보할게요.
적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서 전령 칠게요. 상대가 이건 좀 노리고 있었네요. 난 절대 죽을 수가 없어서. 근데 전령 치고 빨리 상대의 고통을 끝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설마 서렌 안 치나? 이걸 안 치는 건 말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쉽게 게임이 금방 끝나는 겁니다. 좋았습니다.